CCTV 열람을 허가시킨 새로운 법사위원장 추미애에 대해 알아보자. 첫 번째, 출신. 경북 달성군, 현재는 대구시 달성군 출신으로 세탁소를 운영하는 부모 밑에서 성장하다 한양대학교 법정대학 법학 학사 후 제이십사 회 사법시험에 합격한다. 당시 여성 법조인 합격이 거의 없었으며 추미애는 합격자 삼백 명 중 그녀 포함 세 명에 불과했다고 한다. 또한 서울대 출신이 아니었기에 더욱 화제가 되었다. 두 번째, 정치 입문. 당시 전두환 군부 독재 정권 시기였는데 이러한 정권의 힘이 굉장할 때 정권에 반대되는 행보를 보여주며 김대중의 눈에 들게 된다. 이에 판사로 재직하던 그녀는 사임하고 정식으로 정계에 입문하게 되는데 그녀가 가진 이력들이 굉장한 효과를 얻는다. 대구 출신의 현직 여성 판사가 진보 진영으로 온 것이었고 지역구 선거에 나설 것을 자청하며 초선 의원이 되었다. 세 번째, 삼불가론. 노무현 대통령 탄핵 정국에서 추미애 의원은 최고위원으로 삼불가론을 내세우며 반대했다. 첫째, 탄핵 대신 개혁으로 지지층의 동요를 막고, 둘째, 찬성은 한나라당 지지층이 주도하고 있으니 현혹되면 안 되며, 셋째, 그래도 탄핵을 강행하면 역풍을 맞아 총선에 참패할 것이라는 주장이었다. 그러나 이는 소수 의견이 되었고 결국 노무현 대통령의 탄핵안은 가결이 되었다. 네 번째, 법무부 장관. 정계에서 지역구 오선 의원이자 여당의 당대표까지 지낸 추미애는 문재인 정부에서 조국 전 장관의 사임 후 후임으로 지명되었다. 당시 조국 사태와 검찰개혁이 굉장한 정무적 문제로 남겨진 상태에서 시대적 소명인 검찰개혁을 반드시 완수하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이후 법무부 장관에 임명된 추미애 장관은 첫 검사장급 검찰 인사를 통해 이른바 윤석열 사단이라 불리는 주요 참모진을 좌천시키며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과 각을 세우게 된다. 그리고 이러한 일로 인해 문재인 정부 차원에서는 부담감을 느끼고 그녀에게 장관직에서 물러나 달라는 부탁을 하게 되었고 결국 장관직을 내려놓게 된다. 끝으로 법사위원장. 법무부 장관 퇴임 후 이십 대 대선의 경선에 참여하는 등의 존재감을 갖고 가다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격전지로 여겨지던 하남시 갑에 출마하여 당선됐다. 비상계엄에 의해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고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게 되면서 결국 법사위원장에 당선되었다. 그리고 첫 회의에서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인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특혜 제공과 특검 출석 요구 당시 씨씨티비를 열람하는 안건을 통과시켰다. 국민의힘 의원 일방적인 진행이라며 그렇게 추 위원장의 선출을 반대했다는 말을 전했다. 과연 추미애 법사위원장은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